엄마 아빠 더 예쁜 딸 될게요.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앞으로는 더 자랑스러운 딸이 될게요. 사랑해요.
민지야, 사랑해. I love you, 영.
어머니 사랑합니다.
엄마 아빠 사랑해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지혜야, 수진아, 상현아, 지영아, 2년 동안 너무 고마웠고 사랑해. 지윤아 사랑해.
송이야 사랑해.
Hi, 아빠야. 앞으로 더 잘할게. 모아. 한국 추워요. 락스미 사랑해요.
소정아 사랑해.
지영아, 동인아, 동수가, <laughs> 동이야. 엄마가 사랑해. 화이팅!
엄마 사랑해요. 오래오래 사세요.
아들, 딸, 사랑해. 남편도.
2013년도에는 좀 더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신랑, 아들 사랑해.
동수야 사랑해.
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
누가 될지 모르지만 내 미래의 남친 사랑해.
엄마, 아버지 사랑해요. 늘 강건하셔서 우리 자녀들 곁에 오래오래 계세요. 사랑합니다.
엄마, 아빠, 동생, 나 사랑해. 정시 대박, 영복 사랑해. 파이팅!
진경아, 난 널 꼭 기다린다.
아버지, 어머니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
해밀명호팀 사랑해요.
항상.
주리야, 사랑해.
동환아
화이팅! 야, 이게 뭐야? 그냥 동수야 사랑해.
우리 엄마 사랑해요. 너 뭐였지 그 다음에? <laughs> 까먹었어.
지윤아 사랑해.
송이야 사랑해. 됐어요?
사랑해.
송이야 사랑해.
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야. 또박또박 연습한 멘트 뚜벅뚜벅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